재판 일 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검찰이 벌금 삼백만 원 구형했는데 백오십만 원, 일 심에서 벌금 백오십만 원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자, 검찰의 구형량보다는 좀 작은데요. 백오십만 원. 이게 예를 들어서 후보자 본인이면 백오십만 원이면은 이거 선거법 위반이 아주 중대한데 배우자가 백오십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부분도 좀 짚어보죠. 자, 그래서 어떻게 지금 됐다는 거죠? 그 지금 삼백만 원이 선, 어, 구형이 됐고 지금 백오십만 원이 선고가 된 그런 상황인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검찰이 이제 벌금 삼백만 원을 구형했고 지금 일 심 선고가 김혜경 씨에게 벌금 백오십만 원이 선고가 됐습니다. 김혜경 씨가 법정에 출석했을 때 당시 모습을 조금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요. 굳은 표정으로 법정에 출석한 김혜경 씨는 이제 오늘 선고를 앞두고 심정이 어떤가 이런 취재진의 질문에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고 법정으로 향했습니다. 대신 변호사가 취재진에게 이따가 대답할게요라고 짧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선고 공판이 열리고 있는 수원지법 이 정문 앞에는요, 지지자들과 보수 세력 그리고 유튜버들 수십 명이 모여서 서로 이제 연호를 하면서 소란스러웠던 상황입니다.
자, 현직 그 현행 공직선거법에 보면 어, 선출직 공직자의 배우자가 해당 선거에서 기부행위나 정치자금 부정수수 등으로 징역형 또는 삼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확정받으면 당선 무효로 직을 잃게 된다라고 나와 있긴 합니다만, 자, 양은경 기자님, 벌금 백오십만 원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네. 사실 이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삼백만 원을 구형을 했고 삼백만 원이 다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삼백만 원이 나왔다고 해도 이재명 대표의 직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그 당의 선거가 그 대선 후보를 정하는 당내 경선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대표가 당시에 대선에서는 떨어졌기 때문에 그 의원직 상실이라든지 당선 무효하고는 애초에 관련이 없고요. 다만 이제 이 사건 지금 선고가 의미가 있는 이유가 이후에 법인카드 기소 하고 직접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그렇습니다.
아, 앞으로 이제 법인카드 기소와
이게 지금 이 사건의 쟁점은 이게 어떻게 보면 유일한 쟁점인데 이 지금 배모 씨 직접 그 카드를 긁으라고 조명현 씨한테 준 그 사람의 행동을 김혜경 씨가 알았는지 몰랐는지 그 부분이거든요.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김혜경 씨 계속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아, 난 몰랐다. 카드 긁은지 몰랐다고 하고 이 배모 씨 같은 경우도 내가 다 알아서 했다.
음, 음,
라고 했는데 법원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거든요.
음,
근데 문제는 거기에 사용된 카드가 경기도 법인카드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사건이 십만 사천 원 밥값 결제에서 그치지 않고 결국 나중에 지금 곧 아마 기소가 될 텐데 법인카드 사용 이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조금 의미가 있지 않나.
어.
왜냐하면은 이렇게까지 법원이 법인카드 사용을 알았다고 한다면은 이후에 법인카드 사용으로 인한 횡령이나 배임 혐의를 기소할 때 법원의 판단에도 상당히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지금 몇 가지를 좀 더 정리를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법인카드가 이게 워낙 많아요, 지금. 어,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와 관련된 법인카드 관련된 사건이 많은데 바로 그렇게 질문드리죠. 자, 이재명 대표 무슨 샴푸 그 사건과 이 사, 오늘 재판 관계 아직 없죠?
네, 그렇습니다.
그건 다른 거예요. 또 다른 거고.
네.
자, 그리고 초밥, 흔히 말하는 초밥, 뭐 집 앞에다가 갖다 놨다. 이 초밥 법인카드 사용했다는 의혹과 오늘 재판과는 또 다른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법인카드 그 사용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텐데 오늘 법인카드 같은 경우에 사용 형태가 그렇습니다. 이 카드를 이 배모 씨가 조명현 씨한테 줘서 조명현 씨가 결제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사용이 됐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앞으로 기소될 그 법인카드 뭐 횡령이나 배임 관련 네, 그렇습니다.
전, 전반적인 게 아직 남아있어요.
남아있는데 근데 그런 사용 행태에 있어서 김혜경 씨가 알았느냐 몰랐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의 판단이 상당 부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예. 자, 이재명 대표는 앞서 김혜경 씨 재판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칠만 원 때문에 끌려다닌다.
자기 밥값 자기가 냈는데 제삼자들이 제삼자의 밥값을 냈는지 알지도 못하는 제 아내는 칠만 몇천 원 밥값 대신 냈다는 이상한 혐의로 재판에 끌려다니고, 기소해서 재판 오래 하면 그 사람 인생 망한다고 했던 대통령의 말도 기억이 납니다.
자, 박성배 변호사님, 오늘 재판 결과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사실 이 사건의 경우에는 오 급 별정직 공무원 배모 씨가 공직선거법상 기부행위 금지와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상황입니다. 그중에서 기부행위 금지가 바로 민주당 인사 등에게 법인카드를 사용해 식사 등을 대접했다는 혐의인데, 실행자가 이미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이상 김혜경 씨 선고에는 실제 그와 같은 사실이 있었는지 법리적으로 공직선거법 위반에 해당하는지가 주된 쟁점이 아니라 김혜경 씨가 묵인 관여하였는지가 쟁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선고를 통해서 김혜경 씨가 묵인 관여하였다는 판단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고, 무엇보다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과 관련해서는 오 급 별정직 공무원 배모 씨, 김혜경 씨 모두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예.
관련 사건에서 기부행위 금지가 유죄가 선고되고 나아가서 배모 씨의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도 자신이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사적으로 법인카드 유용한 혐의에 대해 부인하는 발언을 했다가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가 된 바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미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이상 이 법인카드 사적 유용이 관련 수사와 재판에서도 유죄가 인정될 가능성이 더 높아진 것은 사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정리를 해드리죠. 오늘 백오십만 원 벌금이 나온 거는 아, 이십 대 대통령 후보 경선에 출마했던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아, 서울의 한 음식점에서 민주당 인사 세 명과 수행원 등과 밥을 먹었어요. 십만 사천 원 상당의 식사를 경기도 법인카드로 긁은 것, 요건에 대한 재판입니다. 그러니까 액수가 뭐 많지 않다라는 부분이 이제 그 식사 대금은 얼마 많지 않다. 하지만 거기서도 유죄는 인정이 된 거예요. 백오십만 원. 그렇다고 해서 그동안에 많이 알려졌던 쉽게 말해서 이재명 대표의 샴푸, 그다음에 그 집 앞에 갖다 놨다는 초밥 이런 것과 관련된 어, 사건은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백오십만 원의 거기에 대한 모든 판단은 아니라는 것. 그날 그 식사와 관련된 것에 대해서만. 하지만 그동안 배모 씨가 이렇게 법인카드를 긁고 다니는 거를 김혜경 씨가 알았느냐 몰랐느냐를 판단할 수 있는 단서가 될 수 있는 재판이다. 그래서 오늘 재판이 중요한 겁니다. 백오십만 원 선고가 법인카드 전체에 대한 판단은 아니라는 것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뉴스 첫머리에 전해드렸었는데요. 어, 막 어, 일 심 선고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재명 대표의 부인 김혜경 씨에 대한 어, 선고가 조금 전에 나왔습니다. 법인카드 식사 때 민주당 인사들 관계자 등과 법을, 밥을 먹는데 이걸 대신 계산해 줬다. 법인카드로 긁었다. 김혜경 씨가 과연 알았느냐 몰랐느냐 이제 이 부분 등과 관련된 건데 벌금이 얼마가 나왔다고요?
네, 수원지법은요, 지금 일 심에서 벌금형을 선고했는데 검찰은 삼백만 원을 구형을 한 바가 있고요. 일 심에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벌금 백오십만 원을 김혜경 씨에게 선고를 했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배우자 이재명 씨가 대선 출마를 선언한 후에 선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들과 모임을 하면서 식사비를 결제하는 등 기부 행위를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 씨 측에서는 이제 그 수행원 배 씨가 법인카드로 결제한 사실을 전혀 모른다고 주장을 해왔거든요.
음,
그렇게 혐의를 부인해 왔는데 일 심 재판부는 김 씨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식사 모임은 A 씨가 전 국회의장 이 배우, 국회의원 배우자들을 소개해주는 자리로 배 씨의 결제로 참석자들과 원만한 식사가 이루어질 수 있었다면서 배 씨가 피고인의 묵인 또는 용인 아래 기부 행위를 한 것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피고인은 범행을 부인하고 배모 씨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을 보였다면서 이런 종합적인 그런 내용을 고려해서 판결을 선고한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예, 경선에 출마했던 이십일 년 팔월에 어, 음식점에서 민주당 인사 세 명과 수행원 등에게 십만 사천 원 상당의 식사를 제공한 혐의. 재판부도 오늘 얘기했어요. 식사, 액수가 경미하다. 근데 이 사건에서 주목되는 점은 법인카드를 지금 배모 씨가 쓴 게 이거 한 건이 아니잖아요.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아시는 그 초밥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김혜경 씨는 나는 모르는 일이다라고 얘기를 해왔는데 요 사건에 대한 첫 재판에서 관련된 그 사건도 아니에요. 그 식사 자리에 대한 재판에서 재판부가 과연 김혜경 씨가 그걸 알았느냐 몰랐느냐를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했던 겁니다.
일 심 재판부가 알았다, 알을 개연성이 높았다. 그래서 백오십만 원 내린 거잖아요.
무엇보다도 경기도 법인카드 사적 유용과 관련해서는 아직 검찰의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경찰이 수사를 진행한 이후에 관련 인사들에 대해서 사건을 검찰에 보낸 상황이고, 일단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를 한 이후에 관련 법인카드 사적 유용은 그 수사를 한창 진행한 이후 기소가 앞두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 사건의 경우에는 앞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오 급 별정직 공무원 배모 씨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이상 김혜경 씨가 법인카드 유용을 인지했는지 여부만 쟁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판결 선고로 김혜경 씨가 법인카드 사용을 인지했다는 사실 자체가 유죄로 드러난 만큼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인 법인카드 사적 유용과 관련해서는 전체 범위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적어도 일부 법인카드 사적 유용에 대해서는 김혜경 씨가 인지했다는 사실이 수사 결과로 기소될 가능성이 더 높아진 것이 사실입니다.
예.